내일은 딱 옆에 보니까 아구몬이 없어.
G F G E G. 아, 진짜 대박이에요. E
Nope.
G. 이렇게 안 나오네. 씨디만 나오면 돼.
에이.
A F.
꽝이네?
아, T. 와, 어떡해. 나 무서워, 이제. 몇 개 했지? 그래도 팽도리다.
응, 아니야. 서비스야?
넵. 딱, 딱.
뭐.
나와!
잠만보 빼고 다 나온다.
안녕하세요. 쿠지냥의 냥집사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이치방쿠지를 해보았어요. 신상 포켓몬 쿠지인데 양이 좀 많죠? 앞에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잠만보 러그를 뽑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 D가 정말 안 나와주더라고요. 가장 귀여웠던 C상 그리고 D상을 뽑아왔는데 F상, G상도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귀여웠어요. G상 전종을 모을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짠! F상인 핸드타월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종 일곱 종으로 되어 있고, 자, 여기 여러가지 포켓몬들이 있죠. 포니타랑 쥐돌이, 피카츄, 팽돌이, 이브이. 얘가 데덴네? 였던 것 같은데, 멍파치. 제일 귀여운 애들로 핸드타월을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도 F상은 세 개밖에 안 나왔어요. 되게 신기하다. 모두가 알고 있는 재질이니까 넘어갈게요. E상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아주 많죠? 총 몇 개야? 총 열한 개 가지고 왔는데 전종이 여섯 종이라고 되어 있고, 라인업을 보자면 피카츄, 이브이, 포니타, 팽돌이, 멍파치, 따라큐 이렇게 있습니다. 열한 개씩이나 있으니까 당연히 전종을 모으겠죠? 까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자, 처음은 따라큐. 음, 어우, 생각보다 크다. 이 정도의 크기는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는 또 이 정도의 크기네. 상자 크기네. 그 다음은 오! 팽돌이입니다.
팽돌이가 팽돌이 같지가 않네. 그래요. 자, 팽돌이. 자, 그 다음은 오! 이브이! 이브이 나왔어요. 바로바로 나와주네, 중복 없이. 고맙게. 이 다음은 오, 포니타! 포니타 나왔어요. 어, 귀여워. 근데 아직까지는 따라큐가 제일 예쁘다. 아직까지는 그래요. 아! 아, 이런 팽돌이, 팽돌이 중복. 피카츄랑 멍파치만 나오면 되거든요. 아, 아, 보라색. 포니타 중복. 아, 피카츄! 피카츄 나왔습니다. 피카츄. 자, 그러면 멍파치만 나오면 되거든요. 보라색. 포니타. 포니타 두 개 중복. 아, 핑크색. <laughs> 오, 피카츄 중복.
피카츄.
어, 하얀색, 하얀색. 아, 따라큐 나왔습니다. 따라큐 중복. 여기 레미떼가 생각나네. 자, 남은 대망의 한 개. 과연 뭐가 남았을지 경건하게 뜯어봅시다. 짠! 아, 아. 굉장히 심기가 불편하네요. 결국엔 멍파치가 나오지 않았어요. 천만 전종 나오면 괜찮습니다. 총 열한 개를 가지고 왔지만 전종을 못 모은 이상 하트 플레이트 그릇이었습니다. 피카츄와 이브이, 포니타와 팽돌이, 따라큐와 멍파치. 마음속에 멍파치가 있다고 생각하죠. 자, 그 다음은 C상인 피카츄 담요입니다. 실제로 제가 봤는데 되게 크더라고요. 여기에 머리 있고 단추로 묶어서 입는 형식인 것 같아요. 되게 커서 양사장님 입혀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여기에 꼬리도 있다 그랬어요. 그래, 약 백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정도. 음, 어, 보들보들합니다. 우선은 이런 털이 안에 있어서 겨울에 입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 아! 아, 귀여워. 피카츄 귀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 겉 재질은 되게 맨들맨들해요. 부드럽고 약간의 유광이 좀 돌아요. 저는 이렇게 약간 실용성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찌그러진 피카츄. 그리고 꼬리입니다. 이렇게 꼬리가 있어요. 꼬리도 굉장히 크네요. 음, 귀여워. 너무 귀엽고 보들보들하고 푹신푹신합니다. 자, 이 다음은 바로 아까부터 이 잠만보 얼굴이 보이던데 얘가 왜 보이는 거지 싶었겠지만 D상 잠만보 러그입니다. 얘도 되게 큽니다. 근데 C상 담요가 좀 더 커요. 이런 큰 러그이고요. 얘도 담요의 겉표면 재질과 되게 비슷해요. 매끈매끈한 느낌? 나는 그래도 C상! 짠! 와, 진짜 크죠? <laughs> 굉장히 큽니다. 이 인형을 내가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싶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고 A상인 포니타고, 솔직히 A상, B상은 여기서 의미가 없습니다. 얘네가 메인이 아니에요, 솔직히. 귀엽네요. 얼굴은 되게 잘 빠졌고요. 되게 미소녀틱하네요. 귀여워. 약간 앙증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포니테일입니다. 앉아있는 포니테일이었습니다. 짜잔! 팽도리입니다. 이 팽도리도 B상인데 상위상이죠. 제 인형류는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얘도 이렇게 보면은 하트 쿠션을 깔고 앉아있고 살짝 갸우뚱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똘망똘망한 눈망울. 그릇에 새겨진 그 팽도리와는 사뭇 다른 모습이죠. 이게 바로 팽도리의 진정한 모습이에요. 되게 딱 봐도 만지면 엄청 푹신푹신할 것 같고 보들보들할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팽도리 풀 샷. 귀엽네요. 팽도리는 귀엽다. 내 마음속의 메인이죠. 메탈참입니다. 메탈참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왔죠? 메탈참은 전체 아홉 종이고 피카츄, 이브이, 팽도리, 푸린, 잠만보, 멍파치, 데덴네, 포니타, 따라큐 이렇게 있습니다. 과연 메탈참 전종을 모을 수 있을지 한번 까보도록 해봐요. 짜잔! 아, 팽도리! 팽도리 나왔네요. 귀엽다. 음, 오, 고리가 하트야. 헐, 귀여워. 아, 귀여워. 이게 바로 해자죠. 저는 이게 해자라고 생각합니다. 이 하트 고리에 반짝반짝거리는 팽도리. 아, 귀여워. 다음은, 아! 이 뒷모습만 봐도 누군지 알겠다. 이거는 무조건 피카츄 아닙니까? 짝! 아니네. 자, 이브이였습니다. 이브이였고요. 음, 이브이 되게 이뻐요. 음. 아, 나 얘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이 친구는 푸린입니다. 셋? 아니네. 오, <laughs> 왜 자꾸 틀리지? 잠만보였습니다. 딱 봐도 푸린이었는데 이, 이 귀가. 네, 그렇습니다. 아, 얘는 멍파치다. 쉐? 그쵸? 그렇지. 아, 이제 알 것 같네요. 이제 알겠어요. 멍파치였습니다. 네 종만 모으면 되거든요. 데덴네. 어, 귀여워. 아, 귀여워. 자고 있는 모습 봐. 어, 귀여워. 아, 얘가 진짜 귀엽다. 아, 데덴네가 엄청 귀엽네요. 어, 귀여워. 중복이 나온다면 데덴네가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 귀엽다. 따라큐가 안 나왔고 피카츄랑 푸린이 안 나왔어요. 중복, 중복 아닌 것 같아요. 얘는 못 봤거든요. 아, 아, 중복이네? 제일 처음에 나왔던 팽돌이었어. <laughs> 레미 때가 생각나네요. 아, 얘는 진짜 모르는 애다. 얘는 안 나왔던 애예요. 얘는 아마 푸린일 것 같아요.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아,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아, 못 맞춘 것도 열받는데 중복이라서 더 열받아. 아, 전종은 이제 물 건너갔거든요? 피카츄인가? 피카츄인 것 같은데? 슉. 아, 마지막 남은 거 까볼게요. 아, 이거 설마. 아, 설마. 아, 거짓말이라고 해줘. 제발. 아, 제발 부탁해. 아, 제발. 프린으로 변해. 아, 아, 거짓말이야. 이게 뭐야. <laughs> 데덴네로 한번 내 마음의 상처 치료하고 이렇게 해서 메탈참 전종 한번 까봤고요. 아쉽게도 아홉 종 전부 다 모으질 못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